할렐루야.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함께 보면서 오늘 하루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풍성함과 기쁨이 넘치기를 같이 또 기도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전도서를 읽고 있습니다. 지혜의 왕이라고 칭해진 우리 솔로몬이 이 땅 가운데 살아감에 있어서 어떤 것이 가장 본질적이고 그리고 근본적인 기쁨이고 지혜이고 즐거움인지를 그리고 목적인지를 그렇게 밝혀지고 있는 그 책이 바로 이 전도서인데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오늘은 3장 1절에서 15절까지의 이야기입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을 거둘 때가 있으며 안을 때가 있고 안는 일을 멀리 할 때가 있으며 찾을 때가 있고 잃을 때가 있으며 지킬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으며 찢을 때가 있고 꿰맬 때가 있으며 잠잠할 때가 있고 말할 때가 있으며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으며 전쟁할 때가 있고 평화할 때가 있느니라. 일하는 자가 그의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것은 영원히 있을 것이라. 그 위에 더 할 수도 없고 그것에서 덜 할 수도 없나니 하나님이 이같이 행하심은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경외하게 하려 하심인 줄을 내가 알았도다. 이제 있는 것이 옛적에 있었고 장래에 있을 것도 옛적에 있었나니 하나님은 이미 지난 것을 다시 찾으시느니라.
아멘. <laughs> 거의 어르신들이 하는 이야기와 흡사 많이 비슷합니다. 우리나라의 어르신들이 뭐 때가 있고 때가 없고 즐거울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고 각자마다의 그 모든 범사, 즉 모든 것에는 다 때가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특별히 본문 1절에서 8절까지가 이 삶에 있어서의 어떤 때가 있고 그리고 목적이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서를 쓴 이 솔로몬이 모든 것 가운데 이런 것, 이런 것이 때가 있는데, 이제 9절부터 아래 절을 보면 그것은 사람으로서 판단하거나 사람으로서 그것을 알 길이 없다라고 표현을 하죠. 그것이 11절에 나오는데, 이 모든 것이 정한 것이 있고 모든 것이 때가 있으며 모든 것에 목적이 있는데, 11절에 보면 그러나라고 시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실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만큼의 그 때와 목적과 그리고 그것이 언제 이루어질지에 대한 부분들을 알 길이 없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그 두렵고 떨린 마음으로 경외함을 알게 되었을 때 우리는 그 가운데 기쁨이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목적이라는 부분들이 참 많이 전도서에 나와요. 우리나라 단어는 좀 다를 수가 있는데 히브리어에서는 이 목적, 목적, 목적이라는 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전도서에. 즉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이 삶의 목적이고, 왜 우리가 이곳에 살아가고 있고 왜 나는 이곳에 있으며 우리의 삶의 목적과 본질과 우리가 추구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라는 부분들이 이 전도서에서, 그리고 전도서를 쓴 솔로몬이 참 많이도 그것을 알아보려고 노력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의 삶의 목적, 인간의 삶의 목적, 즉 우리의 삶의 목적. 히브리 어근에서 이 목적이란 단어들을 어떻게 쓰여지고 있냐면 그 숨은 뜻 가운데 히브리어도 우리나라 한자, 한자어나 우리나라 말과 같이 굉장히 숨은 뜻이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 목적이라는 단어 가운데는 이러한 숨은 뜻이 포함되어 있는데, 뭐뭇을 기뻐하다, 뭐뭇을 즐겨하다라는 뜻이 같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즉 솔로몬이 찾고자 하는 것은 그의 삶의 목적, 인간의 삶의 목적, 오늘날 우리에게는 우리의 삶의 목적을 어떻게 찾아가고 있냐면 기쁨과 즐거움이 무엇일까를 찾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가 찾은 대답이 무엇이냐? 이 저자인 솔로몬이 찾은 대답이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 마음들을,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정해진 때가 있다라는 것을 경외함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존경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며 그 뜻을 구할 때 진정한 목적, 진정한 기쁨이 있다라는 것을 솔로몬 이 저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짧게 말하면 하나님의 주권 사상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모든 것이 정해진 때가 있는 것을 인생의 말미에 쳐다보니까, 뒤돌아보니까 그게 보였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그것을 결코 사람의 눈으로 언제가 정해진 때인지를, 언제가 우리의 삶의 목적이 있는지를 잘 확인할 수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엎드렸을 때 우리 안에 진정한 목적, 기쁨, 즐거움이 그 가운데 있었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 사상들은 성경 전체의 핵심적인 테마 중에 하나입니다. 성경 전체적으로 아울렀을 때 이 하나님의 주권, 즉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바라보기 위해서는 성경 전체에 되어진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한 의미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성경 구절을 보게 되면 조금 다르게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표현하는데 본문에 너무나 잘 알려진 그 세 구절 가운데 앞뒤를 쳐다보면 더욱더 확실해요. 항상 기뻐하라 16절 바로 전에 선을 따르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고, 범사에 감사하라 라는 그 후에 어떤 구절이 나오냐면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주권 사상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선을 행하라는 것은 도덕과 규범적인 것을 넘어서 하나님을 알아가라는 거죠. 하나님 안에서 행하라는 거고, 하나님 안에서 생각하고 우리의 말들을 그리고 우리의 삶의 영역들을 포함됐을 때, 즉 하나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선을 행했을 때 우리가 항상 기뻐하는 그 마음들을, 감사하는 마음들을 지닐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즉 이 유명한 이 구절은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라는 이 유명한 구절들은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우리가 깨닫고 엎드렸을 때 누려질 수 있는 기쁨이고 감사라는 것을 포함합니다. 오늘 솔로몬 저자가 이 전도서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이야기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주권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그리고 그것을 깨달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불림받은 그 은혜와 감사의 마음으로 나아가야 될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오늘 삶의 영역 가운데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 가운데 언제나 늘 계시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그 가운데 늘 우리와 동행하시다라는 것을, 하나님이 그 가운데 우리를 지켜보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경외함으로, 존경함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살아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